안녕하세요 여러분, 꼼나나 박재입니다. 이번 주도 한 번 더 컨설테이션 솔루션 그 이벤트 당첨자들 분들과 한번 작업해 보려고 그러거든요. 오늘 한 분 조금 더 focus on 해서 어떻게 변화되는지, 저희가 그리고 어떻게 컨설테이션 솔루션 작업을 하는지까지 저희가 오늘 자세히 한번 설명드려 볼 테니까 오늘 유튜브 이렇게 진행할게요. 재미있게 지켜봐 주세요.
그게 최선이었어요.
아, 너무 훨씬 예쁘시네. 근데 인스타 들어 너무 이뻐서 오픈해가지고 내 얼굴 뭔가 이런 조그만 애기 같은 머리들을 많이 잘라놔서 뭔가 이렇게 시선이 계속 분산되게. 어차피 움직이는 거거든. 그리고 추천, 이 쉐입 같은 경우 round shape을 넣어야 돼요. 동그란 쉐입 써야 되니까 만약에 묶더라도, 그리고 만약에 층을 내더라도 층이 돼서 더 자신의 매력을 더 많이 끌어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좀 직접 필요한 부분 좀 잘라드려보고 이렇게 해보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색깔 너무 예쁘다. 염색 없고.
네. 그리고 펌은
펌은? 이거 펌한 거고.
아, 이거 조금 고데기 하긴 했는데.
살짝 했고.
네.
약간 이런 느낌. 어, 이렇게 뭐 좀 잔머리도 좀 있고, 좀 텍스처도 좀 있고. 약간, 약간 이, 이 사람에 비해 다 좋은데 약간 여기가 살짝, 살짝 넓.
음, 넓.
얼굴 컬러는, 헤어 컬러는 가을 같은 경우 절대 염색하지 마세요.
아, 네.
만약에 염색을 너무 하고 싶다면 그냥 하이라이트 정도. 이 베이스 그대로 두고 이렇게 무게감이 여기 쌓이면 안 돼.
아,
조금 소프트한.
어.
보세요. 그렇다면 저는 바이올렛 추천. 그러면 옐로우기가 확 죽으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러워지니까 꼭 굳이 똑같이 밸런스가 맞으면 또 매번 얘기하지만 약간 밸런스가 양쪽에 딱 맞으면 이렇게 튀는 거는 매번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르시면 돼요. 지금 기장 좋아요. 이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이거 이렇게 또 처지면 안 돼. 이게 약간 올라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꺾이는 선이 중앙 보이면 이 분위기 봐봐요. 여기 색이 여기다 꼼나나라고 써, 쓰겠어. <laughs> 됐다. 차이 나도 상관없어요. 뭐 이런 느낌. 이 느낌은 지금 너무 좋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이 느낌도 좋고. 근데 이거 뭐 똑같지 않아도 되고 이런 느낌이 좀 막 뭐 달라도 되고, 아니면 좀 여기는 컬이 그러면 여기 중 얼굴형인 거예요. 원래 이, 이 이렇게 육각형 음.
완전 인기 있는 컬러잖아요. 그게 안 나오는.
그러니까 차라리 하이라이트 넣고 바이올렛 브라운. 여백이 문제죠.
어, 맞아요.
어. 톡톡 보이죠?
네.
얘네들 나오는 한쪽만 정리돼도 시선은 당연히 분산돼 보이기 때문에 막 얼굴이 넓어 보이거나 이런 게 훨씬 덜해요. 얘네들만 이렇게 톡톡톡 예쁜 머리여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요거 제가 저희.
완전요. 조심히 가시고 오늘 사진 잘 찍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행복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어요? 아, 자기 얼굴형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계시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정말 근데 사실 디테일이거든요. 정말 작은 차이인데 제가 어쨌든 이십 년이 넘게 미용을 하면서 특히 얼굴형 분석하는 거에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 어떻게 하면 가장 예쁜 머리를 할 수 있는지, 내 인생머리 찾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몇 명 댓글 남겨주셨는데 예, 이 이벤트 좀 주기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또 요번에 여름에 한번 하고 또 뭐 겨울에 됐을 때 한번 더 하고 하고, 평소에는 저희가 뭐 유료로 뭐 제가 하지는 못할 것 같지만 나머지 저희 크리에이티브 팀에서 유료로도 어, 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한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네, 컨설테이션 솔루션 한번 받아보시는 거 꼭 추천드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